짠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씨네한수의 씨네입니다. <laughs> 인형 따라하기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, 여러분.
何が何だかわからないけど、破れかぶれよ。マークパワーメイクアップ。
너무 예쁘죠? 네, 여러분은 취미가 뭐세요? 저는 사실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적은 원단으로 최대의 가치를 낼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을 하다가 구체관절 인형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, 그때부터 구체관절 인형 옷을 만드는 취미가 생겼어요. 돈도 없고 시간도 없어서 한동안 덕질을 안 하다가 작년에 이슬이라는 친구를 통해서 다시 덕질을 시작하게 되었는데, 트위터라는 거를 처음 해봤는데 상당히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여러분 트위터로 오세요. <laughs> 트위터는 상당히 빠르고 사람들도 재밌고 <laughs> 덕질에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덕질을 하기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작년부터 구체관절 인형 덕질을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얼마 전에 이 친구의 옷을 얻게 되어가지고 마침 저희 집에서도 이 마스가 있었거든요. 이 영상을 보시면 <laughs> 친구들이랑 같이 입으려고 했던 옷 중에 마스의 옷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같이 입어보면 어떨까 <laughs> 약간 그런 로망이 있었어요. 인형이랑 나랑 똑같이 꾸며가지고 <laughs> 같이 투샷을 찍고 말 테야. <laughs> 그래서 그 로망을 이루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오늘은 마스 코스프레 핏 인형 따라하기 <laughs> 영상을 준비했고요. 시내의 소소한 일상은 이런 식으로 좀 그냥 다양한 그대들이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내가 가질 수도 있는 그런 취미에 대한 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가지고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너무너무 재밌었고 와, 또 보고 싶은 걸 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샬롬!
여러분, 제가 중국에서 조명을 샀는데 유튜브를 하려고 그 조명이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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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썽을 부리다가 막 세간에도 걸렸다가 하필 또 택배에서 어딘가에 꽁쳐져가지고 안 왔다가 그렇게 모든 시간이 총합해져가지고 또 중국 그 명절에도 걸렸다가 막 그래서 총 4달을 기다려서 이 조명이 왔습니다. 여러분 하지 마세요.